인터넷에 올라오는 청년들의 글을 살펴보면 오늘날의 청년들이 연애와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경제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녀 교육에는 너무 많은 비용이 드는데 좋은 직장은 부족하고 주택가격은 너무 비싸다는 것입니다. 나 때는 말이야. 단칸방에서 신혼살림 시작해도 자식 낳고 잘 키웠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청년들은 꼰대라고 부릅니다. 꼰대들은 자기 자식은 일류대 대기업에 가기를 바라지만 남의 자식에게는 현실을 직시하고 공장에라도 취직하라고 합니다. 왜 청년들은 기성세대가 단칸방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하고 자식을 낳고 키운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을까요? 블룸버그 자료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의 이천이십 년도 연봉은 우리 돈으로 약 칠천억 원 정도 됩니다. 포브스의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도 리오넬 메시의 연봉은 우리 돈으로 약 천오백억 원입니다. 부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나 부동산 등의 자산소득은 근로소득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에 고용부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대한민국 직장인의 평균 연봉은 이십 대 후반은 삼천만 원 초반, 사십 대 후반은 남성의 경우 약 육천만 원, 여성은 삼천만 원 중반입니다. 부부가 맞벌이를 할 경우 삼십 대 부부 합산 연봉은 평균 팔천만 원 초반, 사십 대 부부 합산 연봉은 평균 구천만 원 중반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은 십일억 원을 넘고 수도권은 평균 칠억 원을 넘고 전국은 평균 오억 원을 넘었습니다. 삼십 대 초에 결혼한 평균 연봉을 받는 맞벌이 부부가 서울에서 평균 가격의 아파트를 구입하려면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십이 년간 저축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직장인들이 일론 머스크의 일 년치 연봉을 벌기 위해서는 일만 년에서 이만 년가량의 세월 동안 일을 해야 합니다. 현대 산업사회는 법적으로는 평등사회가 되었는데 실질적인 소득 격차는 계급 사회보다 더욱 커졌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부자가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 모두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의 격차는 단지 숫자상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사회에서 겪게 되는 사람들의 태도에도 격차를 불러옵니다. 이 점 때문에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인지부조화를 겪게 됩니다. 틀림없이 학교에서 평등사회라고 배웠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부모 세대보다 잘 살게 된 것은 부모 세대를 직접 살아본 게 아니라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동시대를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의 삶은 드라마나 영화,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지금의 삶과 비교가 됩니다. 그리고 상대적 빈곤감에 빠지게 됩니다. 절대적 빈곤을 겪었던 부모 세대와 상대적 빈곤을 겪고 있는 자식 세대, 어느 쪽이 더 고통스러운가로 입씨름을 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도킨스는 인간은 유전자의 기계로 만들어지고 밈의 기계로 자란다고 하였습니다. 유전자에 의해서도 지배를 받고 밈에 의해서도 지배를 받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절대적 빈곤이 유전자가 느끼게 만드는 빈곤이라면 상대적 빈곤은 밈이 느끼게 만드는 빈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가 느끼는 빈곤은 신체가 요구하는 만큼만 채워주면 사라집니다. 배가 고픈 것은 배가 부르면 사라지고, 추운 것은 따뜻해지면 사라지고, 더운 것은 시원해지면 사라집니다. 굶주림의 고통을 경험한 세대는 굶주리는 삶을 벗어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하루 열 시간, 열두 시간의 장시간 저임금의 노동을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밈이 느끼는 빈곤은 유전자가 느끼는 빈곤과 다릅니다. 배가 불러도 사라지지 않고 춥지 않고 덥지 않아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할부로라도 끊임없이 소비를 하게 만듭니다. 자본은 영화나 드라마 광고를 통하여 상대적 빈곤을 더욱 부추깁니다. 상대적 빈곤은 농경시대의 순결 이데올로기와 비슷합니다. 성폭행으로 순결을 잃은 여자는 피해자이고 보호를 받아야 하지만 순결 이데올로기는 아버지가 딸을 살해하거나 딸이 스스로 자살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상대적 빈곤이라는 밈은 인간이 유전자의 전송이라는 유전자의 목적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상태인데도 유전자의 전송을 스스로 포기하게 만듭니다. 출산을 포기한다는 것은 유전자의 입장에서는 자살을 선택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지배자들은 피지배자들이 자발적으로 복종하게 만들기 위해 밈을 활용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농경시대에는 여성의 순결 이데올로기와 성을 부끄러워하는 밈으로 성폭행당한 딸을 아버지가 살해하거나 스스로 자살하게 만들었습니다. 산업시대에는 과시적 소비를 창출하기 위해 성을 적극적으로 개방하였고, 과시적 소비에 동참할 수 없는 사람들은 소외감과 열등감에 휩싸이게 만들고 할부로라도 소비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연애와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는 유전자의 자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배자들은 청년들이 연애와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는 이유가 낮은 임금과 높은 주택가격 그리고 높은 교육비라는 제도적 결함에 있음을 은폐하기 위하여 성대결이라는 밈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농경시대의 피지배 계급이 지배계급이 유포한 밈을 받아들여 성폭행당한 딸을 지켜주지 않고 살해하였던 것처럼 산업시대의 청춘남녀는 서로 사랑하고 연대해야 할 사람들이 꼴페미와 한남충이라고 서로 비난하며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배자들은 자신에게 유리한 밈을 만들고 확산시키는 능력이 탁월하고 피지배자들은 지배자들이 유포하는 밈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성향이 강합니다. 그런데 석가모니는 인간은 수행을 통해서 유전자의 지배와 밈의 지배를 벗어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유전자에 지배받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밈에 지배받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 두 가지를 모두 뛰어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부모는 성폭행 당한 딸을 따뜻하게 위로해 줄 수도 있고 딸이 가문의 명예를 더럽힌 것으로 여기고 딸을 살해함으로써 가문의 명예를 회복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부모는 공부를 못해도 너는 그 자체로 사랑스럽다고 위로해 줄 수도 있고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너 공부시킨다고 들인 돈이 얼마인데 너 때문에 창피해서 못 살겠다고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연인은 파트너를 잡아먹을 수도 있고 그가 아니면 평생을 혼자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차이는 유전자가 만들어 놓은 상과 밈이 만들어 놓은 상들에 얼마나 사로잡혀 있는가 아닌가에 의해 생겨납니다. 세상에는 유전자가 만들어 놓은 상과 밈이 만들어 놓은 상에 사로잡힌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석가모니는 유전자가 만들어 놓은 상도 밈이 만들어 놓은 상도 조건이 변하면 따라서 변하는 것일 뿐 원래 존재하는 상이 없음을 볼 줄 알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석가모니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는 말씀을 자주 하였습니다.
서로 사귄 사람에게는 사랑과 그리움이 생긴다. 사랑과 그리움에는 괴로움이 따른다. 연정에서 우환이 생기는 것임을 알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동반자들 속에 끼면 쉬거나 가거나 섰거나 또는 여행하는데도 항상 간섭을 받게 된다. 남이 원치 않는 독립과 자유를 찾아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금공이 잘 만들어낸 두 개의 황금 팔찌가 한 팔에서 서로 부딪히는 소리가 나듯이 두 사람이 같이 있으면 잔소리와 말다툼이 일어나느니라. 장차 이런 일이 있을 것을 잘 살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물속에 고기가 그물을 찢는 것처럼 불이 다 탄 곳에는 다시 불이 붙지 않는 것처럼 모든 번뇌의 매듭을 끊어버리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숲속에서 묶여있지 않는 사슴이 먹이를 찾아 여기저기 다니듯이 지혜로운 이는 독립과 자유를 찾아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같이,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같이, 물에 더럽히지 않는 연꽃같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석가모니가 혼자서 가라고 한 이유는 혼자서 가는 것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생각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만일 그대가 현명하고 일에 협조하고 예의 바르고 총명한 동반자를 얻는다면 어떠한 난관도 극복하리니 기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그와 함께 걸어가라. 만일 그대가 현명하고 일에 협조하고 예의 바르고 총명한 동반자를 얻지 못하면 마치 왕이 정복한 나라를 버리고 가듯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석가모니는 우리가 이기적 유전자와 밈의 지배를 받는 존재임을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적이지 않는 진정한 동반자를 만나기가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혼자서 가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혜롭고 어진 동반자를 만나게 된다면 정성을 다해 함께 가라고 하셨습니다.